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세탁세제 그리고 섬유유연제, 향은 클린 코튼 향이고 주방세제 코코넛 향이에요. 제가 이 코코넛 주방세제 너무 좋아하는 게 아주 소량만 써도 거품도 많이 나고, 저는 고무 장갑을 끼고 사용을 하지만 혹시 안 끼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 그런 분들도 사용해도 괜찮더라고요. 건조하거나 그런 게 전혀 없고 부드러워서 어, 이거 저는 되게 추천드려요. 그리고 이 점 오 리터 이 클린코트 세탁세제도 우선 용량이 되게 커요. 어느 정도 넣어야 될지 모르겠다 싶으면 여기다 그냥 컵에다가 조금씩 따라서 사용하시면 돼요. 거품도 잘 나고, 어떤 거는 너무 세제가 강해서 현금으로 한 다섯 번 넘게 저는 했던 적이 있는데, 이건 조금만 사용해도 깨끗하게 세탁도 되고, 세탁 다 끝났을 때는 요 섬유유연제 살짝 넣어주면 향도 은은하니 좋더라고요. 좋은 가격에 이런 좋은 제품, 성분들이 너무 좋아서 저는 심플리오 좋아하는 편이에요. 한번 같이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